와, 화질 대박이다.
난 또 왜 찍어?
귀엽다.
위에다가 밥 안 해놨지?
밥 지금 불려놓고.
아, 불려놓고 있어요? 밥 하나 가요. 어디?
아정씨, 농활 체험 온 느낌이 어떠신가요?
나가 이거. 안 되지 나가 이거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<laughs> 어.
뭐야? 야, 짰잖아.
빨리 먹으세요.
아, 다행이다. 트럭이 바로 앞에 있네. 상현아 하나 다 먹음.
아, 그 너무 너무 좀 더 먹으면 안 되나?
나 심장이
빨리 빨리.
좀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안 매운데?
좀만 한 입만 더 먹어.
한 입 원샷.
머리카락. 아, 다 끝내고 갈게요.
아, 행복하다. 행복해.
오빠, 최고 맛있다.
하나 꽂으시네요.
좀 심혈을 기울여드려가지고 만족스럽네요.
어, 그거 아니야. 러브데이 맞아.
야, 준비됐어?
근데 그 업데이트 돼 있을까?
진짜 옛날 노래인
누가 땡 해주세요.
아, 그거 10년 전이야.
준비! 시작! 와, 다 빠르다.
야, 경주마들이야, 경주마.
1번마.
<laughs> 아, 야, 배팅하자, 배팅.
봐봐. 잘 달린다니까, 쟤.
아니.
성욱이 아니야, 첫 번째?
2번이 저 그 뭐냐, 성욱이 형인데.
둘 다 비슷하게.
그래도 다 괜찮네요.
잘 달린다.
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어, 성욱이 형 따라잡았다.
<laughs> 어, 괜찮아. 어, 어떡해, 어떡해.
누구야, 누구야?
남자가 넘어졌구나.
아, 뭐야, 쟤 뭐야?
어, 오.
폭죽 이관차인데?
아, 서정인가 보다. 서정이 릴레이 6년 했대.
뭐라고?
6년 했대, 서정이가.
뭘 2년 했대?
6년, 릴레이 6년 했다는데? 뭐, 계속. 서정이 맞지?
한 명은 멈췄는데?
역시 경력직.
오목대회.
<laughs>
아, 집중이 안 되네, 집중이.
되게 공부하고 있는데 이렇게. 이거 써도 되는.
아, 그거 그냥 넘겨버려.
실력 차이 조금 나시하는 거지.
잠깐만, 아, 이거 좀 이어지면 안 되네. 그래.
3부터 막자. 뱀! 붐! <laughs>
가위바위보! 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여기 아, 진짜, 야, 안 돼. 하나.
추억 생성.
하나, 둘, 셋.
이제 한 방이긴 해.
어우, 야, 부럽다.
시원하겠다.
하나.
하나, 준비하시고. 와, 이거 진짜 셌다, 이거.
재밌겠다. 모기가 더 활발하게 하고 있어. 나 하나 뿌릴 거야?
하나, 둘, 셋.
다들 새벽에 일 나가시는 소감이 어떠신지?
하남자.
하남자부터 말씀.
아, 짜릿하네요.
하남자 기운 없어. 다들 어떠신지?
말 안 할래.
<laughs> 하남자 투. 지금 아침 3인방 아침에 릴스 찍은 기분이 어떠신지? 그거 단톡방에 올려도 되는지?
그거 절대 안 돼. <laughs>
올려요, 올려.
아, 단톡방.
꼬리뼈 나가.
다들 잘 주무셨는지? 우리 그렇게 떠들 때. <laughs> 다들 우리 그러니까 다들 잘 주무셨는지.
시끄러웠을 텐데. 너무 잘 자는데요?
우리 경고장 받고 깜짝 놀랐어요.
직접 만들고 다시 받고.
경고장 그 어마무시한 걸 만들어 놓고 조용히 자러 가는 모습 인상 깊었어.
오늘 경고장 유용하게 사용 잘했어.
오늘 뭐 할까?
밥 먹고 온 소감이 어때요, 혼자?
아침.
고기 아그자가.
혼자 뭘 씻고 계시던데 다들.
오늘 아침 맛있어.
오늘 먼저 미리 맛보기.
스포.
오케이 오케이.
자신감을 갖고
하남자 옆에서 잠드신 소감이 어떠신지?
남자 방 가서.
우리는 승자니까.
승리의
그리고 어차피 지금 끊을 거긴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아, 좀.
나 여기를 못 내리는데.
지금 진짜 이거 진짜로?